짜랑님들 안녕하세요. 주부가짜입니다. 이 여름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어떻게 가드닝 잘 하고 계신가요? 어떻게 제라늄들 잘 지키고 계신가요? 저는 요즘 가드닝을 진짜 게을리 하고 있어서 여기 있는 삽목이들 보이시죠? 정식을 안 해가지고 하엽진 것도 엄청 많고 오늘 날을 잡았거든요. 정식해 주려고요. 그래서 정식하기 전에 주부가짜 요즘 어떻게 지내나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이렇게 또 카메라를 켰어요. 오늘 날 잡았어요. 오늘은 7월 30 화요일이고요. 거실에서 오늘 정식을 해볼까 하는데요. 이 삽목이들이 6월 달부터 제가 삽목한 것들도 있고 7월에도 삽목한 것들도 있는데 뿌리를 대충 보니까 거의 다 뿌리가 났어요. 그래가지고 더 이상 이렇게 하엽지고 지저분한 거를 더 이상 볼 수가 없어서 오늘은 아, 안되겠다, 정식을 해야겠다 하고 마음을 먹었어요. 우리 짜랑님들 어떻게 무름으로 제라늄들 몇 개 보냈나요? 저는 한 3개 정도 보낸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제라늄들이 대부분 봄 지나고 나서 최근에 들인 제라늄들이었거든요. 그 친구들이 무름으로 갔어요. 그래도 다행히 제가 좀 유심히 관찰을 하고 또 이제 새로 들인 지 얼마 안 된 제라늄들이라서 자꾸 들여다보고 했거든요. 그래서 무름 온 거를 빨리 발견을 해가지고 삽목을 했고, 그 삽목한 친구들이 그래도 다행히도 뿌리가 났어요. 모주들은 물론 보냈고요. 우리 짜랑님들 무름 왔다고 너무 우울해하지 마시고요. 빨리 될 수 있으면 발견해서 이렇게 삽목해가지고 뿌리 내리면 또 2개, 3개의 제라늄이 또 생길 수 있잖아요. 힘들더라도 좋게 생각하고, 아, 곧 가을이 온다. 진짜 금방이에요. 내일이면 7월 말일이고 8월달 또 한 달 또 금방 갈 거거든요. 다음 달에 또 말복 지나고 나면은 얘네들이 진짜 귀신같이 안다니까요. 잎들이 달라요. 7월 달하고도 또 달라요. 말복 지나고 나면 조금 조금씩 조금 조금씩 살아나니까요. 우리 좀만 더 힘내봐요.
그리고 제가 여기 있는 오늘 심심하기도 하니까 그러면 주부가짜 여기 있는 제라늄들 어떤 거를 삽목해서 뿌리가 났을까라고 궁금해 하실 수도 있잖아요. 저랑 같이 여기 삽목이들 뿌리 난 거 보면서 같이 수다 떨어봐요. 여기 삽목한 거 뿌리 보면 정말 막 신나거든요. 오, 뿌리 났어 났어 하면서 신이 좀 나거든요. 주부가짜가 어떤 제라늄들을 삽목을 했고 뿌리가 났고 어떤 게 망했는지, 뿌리가 나서 성공했는지 영상으로 같이 한번 우리 수다 떨어봐요. 그 전에 얘는 이사도라 덩컨이라는 러시아 제라늄이에요. 이거 제가 언박싱 했을 거예요. 너무 갖고 싶었던 제라늄이어가지고 언박싱도 하고 했던 제라늄인데, 사실 그때 분갈이 하겠다고 제가 영상에 말씀드렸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게으르기도 하고 <laughs> 귀찮기도 하고 그대로 그때 분양받아온 채로 그대로 지금 키우고 있는데, 8월 말이나 9월 달쯤에 다시 분갈이 해주려고 그냥 이대로 지금 키우고 있고요. 그런데 이렇게 꽃이 폈어요. 예쁘죠? 이사도라 덩컨. 꽃 화형은 그렇게 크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선반에 한 개씩 식물등을 설치를 했거든요. 근데 딱 한 곳만 두 개를 설치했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죠? 그 선반에다가 두 개를 설치한, 식물등 두 개를 설치한 곳에다가 얘를 놔뒀는데 꽃이 이렇게 폈어요. 그런데 키가 안 자라요. 보이시죠? 마디마디가 되게 짧게 나고 있는 거. 얘가 드워프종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쑥쑥 자라지는 않는 것 같아요. 꽃 욕심은 좀 있는 그런 제라늄 같아요. 확실히 식물등이 두 개가 있는 곳은 꽃도 더 잘 피고 이렇게 마디마디 간격이 짧으면서 웃자라지 않는 거를 제가 알 수 있었어요. 확실히 식물등의 효과가 여기서도 보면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 있는 삽목이들도 다 식물등 아래에서 키우고 삽목을 하고 있는데요. 얘 보면은 이 친구는 엠마누엘이라는 삽목이들인데요. 이 친구만 그러니까 식물등이 아닌 방바닥에다가 좀 환한 곳에다가 놔뒀고, 얘네들은 다 식물등 아래에서 삽목을 하고 있는데, 얘네들은 확실히 식물등 아래에 있어서 그런지 뿌리도 빨리 내리면서 꽃도 이렇게 막 <laughs> 꽃도 피고 장난 아니에요. 그런데 얘는 뿌리 내림도 느리고 꽃도 피지 않고, 여기서도 아, 식물등의 효과가 좋구나, 그거를 제가 또 느낄 수 있었어요. 영상이 좀 길어질 수 있거든요. 그냥 하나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얘는 6월 30날 제가 엠마누엘 삽목을 했거든요. 이 엠마누엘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품이었잖아요. 엄청 큰 대품 잘라가지고 제가 삽목을 했어요. 이렇게 보니까 11개를 삽목을 했는데 6월 30날 했으니까 오늘이 7월 30이거든요. 딱 한 달 정도 걸렸죠. 근데 사실은 그 전에 뿌리가 나왔긴 나왔어요. 그런데 제가 계속 이렇게 방치를 해놨는데 뿌리가 막 밖으로 삐져나오고, 얘도 보면 이렇게 뿌리가 났고 다 뿌리가 났어요. 여기도 보면 뿌리 삐쭉 나왔죠. 뿌리가 나와서 다 성공을 했는데 딱 한 개, 이 친구 얘가 좀 불안불안해요. 얘가 안 될 것 같아요. 뿌리도 안 보이고 새순이 나오는 게 안 보이거든요. 얘 하나만 안 된 것 같고 11개 중에 10개는 다 성공을 했어요. 짜자짜잔 박수! <laughs> 엠마누엘 11개 중에 1개 빼고 10개 성공했어요. 이제 정식을 하고 나면 지금 여름인지라 아무래도 조금 더 조심스러운 부분은 있는데요. 정식해서 잘 지키면서 또 가을에 또 예쁜 모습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엠마누엘 소식을 전해드렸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제라늄들은 얘는 프린스 구스타프라는 러시아 제라늄인데요. 얘는 전에 제가 중간 삽목 가지로 잘라가지고 중간 삽목 한 건데 이렇게 처음에는 막 죽을 둥 살둥 하더라고요. 그래도 그냥 정식 해놓은 채로 놔뒀는데 이렇게 자라면서 꽃도 예쁘게 폈어요. 얘는 전에 정식을 제가 했기 때문에 빼놓을게요. 그리고 얘네들 다 삽목이들이 이렇게 꽃이 펴가지고 탐스럽게 그냥 놔둘까 하다가 아예 안 되겠다 싶어서 오늘 정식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얘는 볼까요? 얘는 빛나빛이에요. <gasps> 5월 24일 날 했어요. <laughs> 5월 24일 날 삽목해놓고서는 이렇게 꽃 필 때까지 제가 계속, 계속 놔뒀네요. 얘도 오늘 정식 해줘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얘 꽃 핀 거, 얘는 뭘까요? 볼까요? 아, 다이아 하얀 목련이네요. 얘는 제가 6월 15일 날 했는데 좀 귀찮기도 해서 여기 보시면은 두 개를 꽂아놨거든요. 이 소주컵에다가 두 개를 한꺼번에 그냥 꽂아놨는데 얘에서도 꽃이 피고 얘에서도 지금 꽃대가 이렇게 물었죠. 얘도 정식해줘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하나 또 볼까요?
달보드레 얘도 이렇게 또 꽃대가 물었어요. 얘는 언제 했을까요? 날짜도 안 적어놨네요, 얘는. <laughs> 날짜도 안 적어놨고, 그리고 얘는 라라마조리예요. 라라마조리 7월 6일 날 제가 삽목을 했는데 날씨도 그렇고 7월 달이기도 하고 또 장마 기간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랬는지 라라마조리 얘는 실패한 것 같아요. 얘 말고 라라마조리 다른 친구들은 두세 개 제가 성공을 또 했거든요. 근데 얘는 실패. 7월 6일 라라마조리 실패했고요. 그리고 또 얘는 볼까요? 7월 1일 날 우크라이나 제라늄 시크 글로리아 분홍색으로 엄청 예쁘게 핀 꽃이잖아요. 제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죠. 이렇게 뿌리가 났고 삽목 성공했어요. 얘도 오늘 정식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얘도 꽃대까지 이렇게 물었어요. 시크 글로리아. 그리고 얘는 폴로네즈 7월 1일 날 폴로네즈 얘도 삽목을 했네요. 이렇게 뿌리가 났고요. 폴로네즈. 또 얘는 또 볼까요? 얘도 시크 글로리아 우크라이나 제라늄이죠. 얘도 이렇게 뿌리가 났어요. 제가 시크 글로리아 얘 두 개 삽목을 해놓은 것 같거든요. 근데 두 개 다 성공했답니다. 여기 있는 바구니들 중에서는 라라마조리 이 친구만 실패를 했어요. 다 나머지는 성공을 했고요. 그리고 또 다음 바구니 볼까요? 자, 여기는 얘도 꽃이 폈는데 얘는 뭘까요? 얘는 파샤트인데 6월 10날 했네요. 6월 10날. 와, 주부가짜 여기서 엄청 게으르다는 거 티가 팍팍 나네요. 이렇게 계속 정식을 하는 걸 미뤘네요, 제가. 아, 왜 이렇게 요즘에 특히 그래요. 좀 귀찮아짐이 자주 와가지고 제가 계속 미루고 미루고 그렇게 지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우리 짜랑님들도 저처럼 이렇게 가끔 귀찮아짐 있으시죠? 저만 그런 거 아니죠? 근데 저는 1년 365일이 거의 대부분이 귀찮아짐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가드닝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짜랑님들은 저처럼 이렇게 귀찮아하시면 안 돼요. <laughs> 사실 요즘에 우리 나이대가 그렇잖아요. 갱년기도 있고 만사도 귀찮기도 하고 또 계절이 또 여름이기도 하고 특히 또 갱년기 또 이렇게 비 오고 막 장마철에 막 온몸이 막 쑤시고 막 그러잖아요. 저는 사실 수술을 3번을 했거든요. 어떻게 보면 TMI죠?
<laughs> TMI인데 나중에 뭐 수술한 얘기는 뭐 또 더 깊게 얘기하면 또 할 기회가 생기면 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저는 수술하면 딱 3번을 했거든요. 수술 3번을 했는데 장마철이나 이렇게 비 올 때 진짜 이게 몸이 느껴지거든요, 바로. 그래가지고 막 힘도 없어지고 막 수술한 부위가 막 욱신욱신하면서 막 쑤시고 막 이래가지고 더 막 누워만 있게 되고 막 무기력해지고 힘이 없고 그렇거든요. 특히 여름이고 이런 장마철에 더 제가 좀 더 그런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좀 지금 <laughs> 말씀드린 게 이렇게 가드닝을 게을리 했다는 거를 제가 핑계라면 핑계일 수도 있는데 하여튼 그렇답니다. 주부가짜는. 우리 짜랑님들도 다 각자 힘든 부분이 있고 다 그러실 거예요. 다 이렇게 멀리서 보면 다 행복해 보이고 하잖아요. 그런데 그 집안 곳곳에 다 깊숙하게 좀 들어가 보면 다 한두 개 이상씩 사연이 있더라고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멀리서 이렇게 보면은 주부가짜님 베란다 정원 너무 예뻐요. 주부가짜님처럼 저도 제라늄 키우고 꽃만 보고 그렇게 키우고 싶어요. 주부가짜님은 정말 행복하시겠어요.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 <laughs> 다 그러실 거예요. 사는 게 다 비슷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또 말이 또 길어졌는데요. 딴 데로 샜는데요. 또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또 얘는 또 뭘까요? 얘도 6월 10날이네요. 사랑별빛. 여기 있는 바구니들은 제가 6월 10날 삽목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6월 10날 사랑별빛. 얘도 꽃대를 또 물었어요. 얘도 정식해줘야 될 것 같고요. 여기 바구니 중에 정말 좀 애지중지한, 제가 애지중지하게 관심을 줬던 제라늄이 한 개 있거든요. 그 제라늄은 바로 이 친구예요. 6월 10날 유지 엠버 코스트라는 러시아 제라늄이에요. 얘가 정말 위시여가지고 얘를 6월달인가 이제 언박싱에서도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꽃이 너무 예뻐서 드렸어요 라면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얘가 며칠 있다가 무름으로 가버린 거예요. 제가 막 여기 이리 옮기고 저리 옮기고 막 너무 애지중지 <laughs> 했는지 얘가 좀 스트레스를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무름이 와서 얘 하나만 간신히 제가 잘라서 얼른 삽목을 했거든요. 그래서 요 바구니에서요, 제가 유심히 보고 지켜본 이 친구 계속 지켜봤는데 짜자자잔, 드디어 뿌리가 나왔어요. 뿌리가 났고 얘도 오늘 정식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유지 엠버코스트 모주는 떠났고요. 삽목이로 이렇게 하나 또 건졌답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다른 제라늄들은 다 성공을 했고 이 바구니 중에 얘만 또 한 개 실패했어요. 얘는 우아한 나비라는 한국 제라늄인데요. 이 친구가 여름에 유독 까칠해요. 여름도 오기 전부터 아, 곧 여름 오니까 조심해 라고, 나 관리 잘해 라고 티를 내는 친구가 이 친구거든요. 여름 되기 전부터 얘가 하엽이 지고 또 백화잎으로 하얗게 되면서 엄청 힘든 티를 내거든요. 그런데 얘가 삽목도 이래요. 삽목도 이렇게 잘 안 돼요. 잘 안 되고 정말 까칠한 한국 제라늄 우아한 나비예요. 얘가 그래서 그런지 꽃은 정말 예쁜데 정말 예쁜 모습의 꽃은 보지는 못했거든요. 한두 송이 정도 피는 것만 봤고 예쁜 모습은 못 봤지만 그 한두 송이만 봐도 진짜 예쁜 꽃이구나 라고 느낄 수 있는 그런 예쁜 꽃이거든요. 그럼에도 그래서 그런지 얘가 삽목이 잘 안 되고 까칠해서 그런지 해마다 얘가 분양 나오는 거 보면은 가격이 좀 있더라고요. 우아한 나비. 우리 딸이 옆에서 히히히 웃고 있네요. 우리 딸 지금 방학이어가지고 지금 에어컨 앞에서 소파에 누워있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영상 찍을까요? 싫다고 고개를 <laughs> 절레절레 젓네요. 자, 어쨌든 요 바구니에는 우아한 나비 한 개만 실패를 하고 나머지는 다 성공했어요. 얘도 잠깐 보여드릴까요? 얘는 엠마 프롱 뱅츠보라는 유럽 제라늄이네요. 튤립형 제라늄이죠. 꽃도 정말 예뻐요. 베이비 핑크로 피는 그런 튤립형 제라늄 엠마 프롱 뱅츠보. 얘도 삽목 성공했고요. 그리고 얘도 잠깐 볼까요? 얘 유지 프린세스 그레이스, 러시아 제라늄이죠. 러시아 제라늄 중에 유지 프린세스 그레이스 정말 많이 갖고 계시죠? 얘도 정말 예뻐요. 여름에 강하고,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면은 이 바구니에 보면은 대부분이 백화잎에 이렇게 하엽지고 막 노란 잎지고 막 그렇잖아요. 그런데 여기 보세요. 유지 프린세스 그레이스 러시아 제라늄, 이 친구는 이렇게 삽목이도 하엽이 하나도 안 졌어요. 싱싱하죠? 또 여기서도 보면 러시아 제라늄이 강하다는 거를 알 수도 있어요. 삽목도 이렇게 하엽이 잘 안 졌네요. 러시아 제라늄이 글쎄요, 모르겠어요. 다른 분들은 환경에 따라 다 다르니까 모르겠는데 제가 키운 러시아 제라늄의 대부분은 한국 제라늄보다 강하고 하엽도 덜 지고 여름에 특히 강한 게 여기서 알 수 있거든요. 저희 집에서는 확실히 러시아 제라늄이 강해요. 그리고 또 여기를 볼까요? 요 바구니도 좀 됐어요. 제가 삽목을 한지. 아, 여기 바구니는 우리 딸이랑 전에 삽목 같이 영상 올렸죠? 그때 올린 삽목이들이 일부 있을 거예요. 또 한 개 한 개씩 볼게요. 꽃핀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꽃이 폈죠? 얘는 이렇게 하엽이 졌긴 졌는데, 아, 여름의 숨결이네요. 6월 28일 날 여름의 숨결. 자, 좀 전에 유지 프린세스 그레이스 하엽도 안 지고 너무 러시아 제라늄 강하다고 했죠. 그런데 여름의 숨결, 얘도 러시아 제라늄이긴 해요. 그렇지만 이렇게 하엽이 졌네요. <laughs> 이렇게 하엽이 지기도 해요. 그런데 보세요. 이렇게 꽃이 폈어요. 예쁘죠? 러시아 제라늄 여름의 숨결. 또 꽃핀 거 또 옆에 보여드릴게요. 얘도 러시아 제라늄 신부의 부케예요. 6월 24일 신부의 부케. 이렇게 보면은 여기 꽃대까지 이렇게 물었어요. 와, 정식 오늘 진짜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 대략 제가 세보니까 한 80개에서 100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오늘 하루 종일 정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얘 꽃핀 거 또 볼게요. 얘는 아, 더 그린 골든 초이스. 아, 이게 글씨가 보면 우리 딸 글씨잖아요. 요게 6월 21일 날 그때 우리 삽목 영상 올린 거 그 친구거든요. 우리 딸이 삽목한 영상, 우리 딸이 삽목한 건데요. 이렇게 꽃까지 폈답니다. 와, 초보도 이렇게 삽목 성공하고 꽃도 피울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리는 그 현장입니다. <laughs> 바로 그 현장. 자, 또 보시죠. 여기에 얘도 꽃대가 지금 올라왔어요. 오, 얘도 우리 딸 글씨네요. 슈가플럼 6월 21일 날 그때 삽목했던 거 이렇게 꽃대까지 이렇게 올랐어요. 슈가플럼. 이 바구니 중에 제가 또 눈여겨본 관심을 갖고 있는 제라늄이 있었죠. 그건 뭐냐면은요, 이 친구거든요. 6월 25일 유지 사랑의 와인이라는 러시아 제라늄인데요. 6월 달에 드렸어요. 얘도 제가 영상에 보여드렸을 거예요. 사랑의 와인 드렸어요 하면서 영상을 올린 기억이 있는데요. 얘가 무름이 와버린 거예요. 얘가 러시아 제라늄이고 신상 제라늄이라면 신상 제라늄이고 가격이 있는 제라늄이거든요. 그래서 와, 뭐야 이거 가격치고 드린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무름이 와버려가지고 얼른 삽목을 했거든요.
제가 두 개, 세 개인가 삽목을 했다고 그때 말씀드렸을 거예요. 다 성공했잖아요. 얘가 유지 사랑의 와인, 여기 보이시죠? 뿌리. 이럴 때 희열을 느끼죠. 와, 뿌리 났어 라고. 아, 기분 좋아. 이렇게 신나죠. 이렇게 뿌리 보면 유지 사랑의 와인, 얘를 정말 얘 모주는 같거든요. 그래서 뿌리 내리고 살아야 되는데 살아야 되는데 계속 지켜봤는데 이렇게 뿌리가 났고요. 이 친구는 시리 로얄 7월 26일이네요. 며칠 안 됐죠. 거실에 있었고 중품 이상이었고 꽃도 엄청 예쁘게 폈어요. 그래서 잘 크고 있구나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하루 사이에 잎이 막 노랗게 지면서 잎이 축축 처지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발견을 하고 화분을 엎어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뿌리 쪽에 무름이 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얘를 잘라서 지금 삽목을 해놨어요. 3개의 삽목 한 것 같아요. 모주는 떠나서 삽목이 3개가 생겼는데 뿌리가 날지 안 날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가장 최근에 삽목한 시리 로얄이고요. 아, 여기 보여드릴까요? 얘? 예. 얘는 6월 28일 여름의 숨결이네요. 잎 한 장이 있는 거 마디 삽목으로 그냥 버릴까 하다가 꼽아놨는데 여기서 잎이 나왔고, 얘만 지금 살지 안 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잎이 나온 거 보면 잘하면 얘도 살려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요 바구니 중에 이 여름의 숨결 요 한 개만 약간 좀 위험하고 나머지는 다 뿌리 내렸고 다 성공했어요. 정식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타 마르셀, 얘도 6월 15일날 삽목을 했는데 꽃 이렇게 폈고 뿌리 내렸고 꽃 폈고 6월 15일날 타 마르셀 삽목이 있고, 여기 있는 바구니들은 레오나 갤럭시라는 러시아 제라늄인데요. 제가 다 싹둑싹둑 해가지고 삽목을 했어요. 한번 몇 개만 보여드릴게요. 레오나 갤럭시 엄청 저희 집에 대품이었었잖아요. 걔네들 아예 그냥 거의 막 강전정 했는데 지금 새순들 뽕뽕 나고 있고 그 대품도 잘 크고 있고요. 얘네들 잠깐 보여드릴게요. 뿌리가 아주 그냥 보세요. 이렇게 막 길게 지금 막 늘어져 있죠. <laughs> 하엽도 지고, 여기 보시면 제가 한 막 두 개씩 막 꼽아놓고 그랬거든요. 얘도 두 개 꼽아놨고, 여기 보시면은 얘도 두 개 지금 꼽아져 있죠. 이렇게 다들 뿌리가 지금 다 나왔어요.
그리고 얘는 로얄 브라이드네요. 로얄 브라이드 6월 29일날 삽목을 했네요. 얘도 이렇게 뿌리가 나 있어요. 이런 뿌리 보면 조금 gardening 하는데 신이 나죠? 로얄 브라이드가 하나 여기 들어있네요. 여기 바구니에 있는 레오나 갤럭시, 로얄 브라이드 이 친구들은 100% 다 성공했답니다. 짝짝짝짝! 주부가짜의 또 자랑질입니다. <laughs> 여기 있는 바구니까지 소개를 하고 영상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바구니에 있는 친구들은 다 인스피레이션이라는 러시아 제라늄이에요. 7월 4일 14개라고 적어놨네요. 인스피레이션 제가 대품이 잘라가지고 다 삽목을 했거든요. 7월 4일날 삽목을 했는데 오늘이 7월 30일이잖아요. 그래서 뿌리가 났나 싶어서 들춰봤는데 거의 대부분이 다 뿌리가 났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뿌리 엄청 밖으로 나와 있는 거. 인스피레이션 얘도 뿌리가 이렇게 나왔고 얘도 보세요. 이렇게 엄청나죠? 얘가 인스피레이션, 얘가 꽃이 정말 예쁘잖아요. 그리고 성장세도 좋고 이렇게 삽목도 잘 되는 거 보면 그래서 가격이 많이 쭉쭉쭉 내려가는 것 같아요. 저는 얘를 조금 가격이 있을 때 들여왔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가격이 좀 많이 내린 걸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삽목이 잘 되는데 가격이 내릴 수밖에 없는 거죠. 가격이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진짜 삽목 엄청 잘 돼요. 근데 지금 14개 중에 얘가 약간 좀 위험하긴 한데 나머지는 다 뿌리가 나서 이렇게 삽목 성공한 것 같아요. 인스피레이션. 와, 오늘 이렇게 많은 삽목이들 제가 다 정식을 하려고 7호분하고 8호분 그리고 김치통이죠. 김치통, 웬 김치통이야 하실 텐데 김치통이 아니고 여기 안에 분갈이 흙이 있어요. 오늘 삽목이들 보면서 수다를 떨어봤고요. 다음에 또 정식해가지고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내일이면 7월 말일이거든요. 8월도 금방 지나가거든요. 우리 조금만 힘내고 즐겁고 신난 가드닝 주부가짜와 함께해요. 다음 영상에서 또 주부가짜는 찾아올게요. 우리 모두 화이팅입니다. 짜랑님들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